시아, 엄마 어디 갔다고요? 엄마 어디 갔어요? 병원? 아, 병원 갔어. 주사 맞으러, 그치? 시아는 아빠랑 있지. 시아, 시아 나왔어. 아빠랑 시아 나왔다. 시아만 나왔다. 안녕? 안녕? 시아 감기 빨리 나아요? 콧물이 났어요? <laughs> 시아 엄마야. 시아 아파서 짜증이 났어? 시아 아파서 짜증이 났어? 괜찮아. 코 닦았어, 코. 코 닦는 게 슬펐어? 코 닦는 게 슬펐어? 코? 시아 봐봐. 시아 봐봐. 코, 코 닦는 게 슬펐어? 응, 그랬어. 엄마야. 엄마 이제 병원 갔다 올 거야. 안녕 친구들. 뽀롱뽀롱 뽀로로. 언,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코 닦는 게 슬펐어? 코 다 닦았어. 코 다 닦았네? 코가 없네? 시아 손에서 사탕이 굴러가 버렸어. 시아야, 그렇게 울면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엄마 병원 갔다고. 맞지? 어, 엄마 금방 와. 엄마야? 엄마야 보고 싶어? 어, 엄마 금방 올 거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이따가 엄마 보여주자, 이렇게. 아빠랑 잘 있었다고? 시아 아파가지고 아빠랑 잘 안 있어? 원래 안 아프면 잘 있잖아, 아빠랑. 엄마가 더 보고 싶어? 그랬구나. 봐봐, 콧물이 이렇게 쭈르르륵 나잖아. 감기 때문에 콧물 닦았다고 슬펐어? 슬펐어요? 음, 콧물 이제 닦지 말자. 시아, 그러면 여기로 닦아, 여기. 여기 옷으로. 알았지? 시아가 이렇게 닦아, 지금. 이렇게 닦아봐. 팔로 이렇게. 어, 그렇지. 아이고, 시원해? 알았어. 아빠 나가고 싶어요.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열어주세요. 시아 도와주세요. 아빠 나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어요. <laughs> 시아 나가고 싶어. 이거 시아 코 닦고. 이렇게. 어, 그렇지. 더, 더 세게. 싹. 아이고, 그렇지. 맞아. 아까 닦는다고 울었지. 어떻게 울었어? 응아, 응아 울었지. 아빠 나가고 싶어요. 보내주세요. 이거 문 이렇게 딱 해주세요. 문 해주세요. 아, 아빠가 열어야 되겠다. 열려버렸다. 야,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병원 갔다가 금방 온다 했잖아. 응. 냉장고에 우유도 있고, 시아 속에 뭐가 이렇게 많아? 양념도 있고, 물도 있고, 우와, 얼음도 있네. 우와, 신기하다, 시아야. 우와, 불도 꺼지고, 우와, 어, 손. 우와. 어, 꺼는 걸 알아버렸네. 아빠 하는 거 보고. 손 치워야 돼. 어. 우와, 눌러보세요, 앞에. 아니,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닫으면 자동으로 꺼져. 응, 이거 눌러보세요. 꺼졌지? 어. 닫히니까 꺼졌지? 오, 그런 원리야. 음. 야, 젤리야, 귀여워? 시아, 코 보자. 코 한 번 더 닦아야 돼. 보자. 코 보자. 시아 독감이 걸려가지고 아프지. 어. 뽀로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펭귄 뽀로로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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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와, 시아 이제 코 잘 닦네. 그래, 그렇게 닦는 거야. 대신 눈에 하면 안 돼. 우와, 시아 정리의 달인이었네. 아빠, 어, 아빠 하는 것처럼 정리했어. 우와, 시아 정리 잘하고 있다. 아빠처럼 이렇게 정리했어. 이야, 시아 똑똑하다. 모양도 딱딱 맞춰가지고 그림은 그림대로. 우와, 시아 잘 정리한다. 마저 정리해봐.
우와. 우와, 손도 작은데 야무져. 자. 우와, 방향대로 딱딱 했네, 시아가. 왜 딱 맞는데? <laughs> 다시 내려놓을 거야? 이야, 우와. 아, 거기 하나 글이 있었어. 우와, 시아 그림도 잘 알아보고 멋있다. 시아 나중에 돈 정리도 딱딱 맞춰서 하겠네. 우와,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시아. 음. 우와, 그림은 그림대로, 글씨는 글씨대로. 어떻게 이래 똑똑해, 시아? 누가 가르쳐줬어? 와, 아빠. 아빠가 <laughs> 가르쳐줬어? <laughs> 대단하네, 시아. 이야, 우와, 아빠가 그저 감탄하고 있다. 우와, 시아 감탄하고 있다. 오, 그렇지. 코도 그렇게 닦고. 누가 가르쳐줬어? 코 그렇게 닦으라고 누가 가르쳐줬어?
아빠.
<laughs> 아빠가 가르쳐줬어. 우와, 다 정리했다. 우와, 시아 완벽하다. 우와, 다 돼간다.